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프렌즈 이재현 프렌즈입니다. 아이 친절. 아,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어우, 요즘에 제가 좀 좋아요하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이렇게 막 눌러주세요 막 이랬더니 좀 많이 눌러주시더라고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 오후부터 비가 좀 온다는 그런 소식이 있었죠. 그리고 내일 금요일은 비가 많이 온대요. 그러니까 우산은 꼭 챙겨 가시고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대에서 잘 만든 놈이죠. 자, N, 어, 현대 NF쏘나타 엔 이십 디럭스 기본형 차량을 준비했으니까 일단 가격이 키로수가 자, 괜찮은 차량 외판 한번 둘러보시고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중고차프렌즈 붙여서 시작합니다. Fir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Keep your eyes on the prize. Girlfriend, you gotta get it right. You gotta want it with all your might. Girlfriend, you gotta learn to fight. I know you're gonna be alright. You wanna make your way in this crazy world. Step up, girl, you got what it takes. They always say don't make waves. Don't you listen? No. You gotta speak up, speak up. You gotta dare and speak your mind. You gotta get loud, get loud.
자, 외판 한번 쫙 둘러보셨을 텐데, 아우, 외관이 살짝 아쉽습니다. 왜냐, 저희가 아직 외판 복원 전이고 그리고 광택 작업이 아직 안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이죠. 저희가 갖고 오자마자 찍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외판 작업 장인 삼십 년, 외판 복원의 달인 그런 분한테 맡길 거예요. 이따가 제가 외판 들어가는 작업은 들어갈 부위는 제가 하나씩 집어 드릴게요. 자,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현대 NF쏘나타 엔 이십 디럭스 기본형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육 년 어, 시월에 등록이 됐고요. 이천칠 년형으로 나온 각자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주행거리가 칠만 칠천 킬로미터. 와, 그래서 이 차를 가져올 때 시운전을 했는데 너무 부드럽더라고요, 차가. 자, 색상은 진주색, 변속기는 오토, 연료는 조용한 가솔린, 배기량은 이천 씨씨입니다. 그리고 이제 차종은 중형 세단으로 들어가죠. 이 차량이 처음에 나왔던 신차가는 천구백육십이만 원에 출고를 하셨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엠피쓰리 오디오를 삼십팔만 원 추가하셔서 총 이천만 원에 출고를 하신 차, 어, 차량이에요. 하지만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금액 삼백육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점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백육십구만 원! <laughs> 삼백육십구만 원에 팔고 있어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단순 교환이 단 한 부 있네요. 어, 여기 조수석 쪽 휀다, 어, 앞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있다라는 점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랑 같이 외판 보시죠. 자, 본네트 어디 찌그러진 곳이나 흠집은 없습니다. 제가 나중에 흠집 난 곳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본네트 괜찮고 앞에 그릴도 괜찮고요. 자, 라이트도 깨끗한데 밑에 보시면 여기 앞범퍼 여기 싹 외판 작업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그냥 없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뒤에 보시면 타이어 트레 상태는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휠은 아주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한테 판매하신 그 차주님께서 외판은 깨끗한데 실내 자체는 정말 관리를 잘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깨진 것 없이 깨끗하고 레인, 어, 레인 가드도 있고요. 위판도 괜찮고요. 자, 여기 보시면 살짝 이런 뭐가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죠. 하지만 까진 곳이 아니라 뭔가 묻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 광택 작업을 하면 싹 없어집니다. 그리고 요, 요 정도도 광택 작업하면 싹 없어지기 때문에 여기는 광택, 광택으로 없어지는 부위, 요쪽도 그렇고요. 자, 휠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뒤쪽 보시면 요거는 이제 광택으로 안 되는 것들이죠. 여기는 외판 작업 예정입니다. 그래서 싹 깨끗하게 그냥 새 것처럼 해놓을 거예요. 자, 소나타 이니셜 name과 엔 이십 등급이 적혀 있고요. 어, 뒤에 테일 램프는 레드와 화이트로 되어 있네요. 자, 제가 트렁크 한번 열어 드리겠습니다. 트렁크도 아직 저희가 정리가 안 됐어요. 하지만 실내 클리닝 들어갈 때 같이 정리가 돼 있다, 된다라는 점. 보시면은 뭐 이렇게 살짝 노, 넓이는 요 정도인데 이런 게, 이런 것들이 있죠. 뭐 이렇게 먼지가 있어요. 이거 저희가 다 청소해 놓겠습니다. 광택 작업할 때 안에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패키지 있고요. 자, 따라오시면 여기도 똑같이 외판 작업 들어갈 예정. 오른쪽 여기도 외판, 여기도 외판, 이 뒤도 뒷범퍼 외판, 외판, 그리고 휠 상태는 깨끗한데 살짝 요 정도의 스크래치 있네요. 그리고 조수석 뒤에도 외판, 외판 여기 이렇게 됐기 때문에 외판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광택으로 까지는 것들, 그래서 깨끗할 겁니다. 오른쪽 조수석 휠 상태도 양호하죠. 어우, 그래서 뭐 외판 작업을 딱 맡겨놔서 다시 올 때쯤이면 진짜 최상의 상품, 그런 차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본네트 열어서 조용한 시동소리 한번 들으시죠. 갑시다. 뿅. 자, 엔에프 소나타의 본네트 열었습니다. 자, 일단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광택 작업이 아직 안 돼 있기 때문에 엔진룸 청소가 안 돼 있어서 먼지가 있어요. 그 점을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하지만 깨끗하게 해놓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쪽에 냉각수라든지 워셔액은 잘 충분히 채워져 있고요. 간단하게 보여드릴 수 있는 오일량 체크. 오일은 어우, 오일 뚝뚝 떨어지죠. 오일량 체크, 오일량 충분하고 오일 상태 양호합니다. 굉장히. 나중에 주행을 하시다가 가시고요. 그리고 어이, 으이샤. 자, 오일캡도 잔여물 찌꺼기가 전혀 없죠. 깨끗하죠. 이게 외판만 살짝 아쉬웠지 관리를 굉장히 잘하신 차예요, 사장님께서. 자, 보시면은 가까이 보시면 여기 배터리도 초록색으로 정상 작동이 잘 되고요. 그리고 제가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 한 번에 잘 걸렸고요. 엔진 떨림이, 와, 떨림이 아예 없어요. 진짜 엔진 상태 최상입니다. 게다가 벨트도 잘 돌아가고 있고 이 엔진 소리 외에 다른 소리는 들리지 않아요. 굉장히 조용하죠. 소나타는 미션과 그리고 승차감 그리고 엔진이 굉장히 잘 만든 차예요. 자, 안에 들어가서 실내 내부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갑시다. 뿅. 자, 소나타 안에 실내 내부로 들어오셨습니다. 일단 중형 세단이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널널하죠. 성인 남성이 이렇게 저와 지금 카메라를 찍어주시는 카메라맨 이렇게 둘이 탔는데도 전혀 좁다라는 느낌을 느낄 수 없어요. 자, 이제 옵션이 그렇게 많은 차는 아니기 때문에 옵션 설명은 금방 끝날 것 같긴 합니다. 자, 일단은 자, 대시보드 실내 관리를 너무 잘하셨거든요. 그거를 굉장히 중점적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실내도 여기 대시보드도 지금 클리닝이 안 되어 있는데 깨끗하죠. 그리고 안쪽도 뭐 오염이라든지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이 안쪽도 그렇고요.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차입니다. 자, 여기 이제 말씀드렸던 엠피쓰리 오디오, 여기 이제 추가 옵션이었습니다. 아까 삼십팔만 원짜리 엠피쓰리 오디오, 씨디 플레이어 모두 되는 거고요. 그 위쪽으로 내려오시면 이제 오토 에어컨이 있죠. 오토 에어컨 여기를 열어보시면 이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짠, 오, 이 동전 득템이다. <laughs> 동, 동전 한 천이백 원 되는데 득템, 득템했네요. 자, 밑쪽으로 내려오시면 열선 시트가 있고요. 열선 시트와 자, 미션을 보여드려야겠죠. 자, R, N, D 튕김이 하나도 없죠. 미션 상태 최상입니다. 이쪽으로는 컵홀더와 armrest. 어? 어? 하이패스 단말기? 단말기가 없으신 분들은 요걸 쓰세요. 제가 드리겠습니다. 요거 빼놨다가 나중에 이 차 사시는 분한테 드려야겠네요. 요거는 예전에 이제 뭐 여기 카세트에 넣고 핸드폰에 끼시면은 그 이제 그 음악 소리를 이쪽으로 들으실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제가 잡아보겠습니다. 앞쪽으로는 계기판이 있고요. 그리고 핸들 라인을 보시면 스티어링 휠 리모컨이 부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있어요. 커버도 뭐 가져가셔도 되고 아니면 빼고 타셔도 되겠죠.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트 상태, 아, 저희가 지금 봐 보세요. 지금 에어컨을 켜놨어요. 너무 더워서 켜놨는데 굉장히 조용합니다, 실내가. 자, 이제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죠, 같이. 시트는 가죽 시트고요. 오염도가 전혀 없죠. 찢어진 것도 없고 대신에 생활 주름 정도, 생활 주름 정도만 있다라는 점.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아주 깨끗합니다. 게다가 이거 뭐 목 받침대 이런 것도 해놓으셨네요. 이것도 가져가십시오. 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에 탔을 때도, 아이고, 이거 방향제가 여기 있었는데 뒤쪽에 탔을 때도 뭐 찢어진 곳이라든지 그런 곳은 없네요. 주름이 좀 있는 편? 왜냐면 가죽이기 때문에 주름은 어쩔 수 없죠. 자, 이쪽에 armrest와 컵홀더까지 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무리 멘트 들으시러 짤막한 영상 보시죠. 갑시다. 뿅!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irty Paul. Touchdown at Heathrow, D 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e shit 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C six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 Know what's going down every time that we in town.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 yo, everybody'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m neeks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yeah, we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자, 엔에프 소나타의 외판과 실내 내부 옵션 모두 설명을 드렸습니다. 일단 중형 세단 소나타, 예전에 나왔던 NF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그 엔진과 미션 그런 게 굉장히 좋죠. 정, 게다가 지금 시동을 틀어놨습니다. 시동이 틀어놓은 상태인데 너무 조용하죠. 그리고 제가 이 차량을 가져올 때 제가 운전을 했었는데 어우, 너무 부드러워요. 승차감이 역시 예술인 그런 소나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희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그 외판 작업 모두 깨끗하게 해놓을 테니까 뭐 추가 사진이 필요하시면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시고요. 자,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금액, 어, 판매하는 금액 삼백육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는 점 어, 아시면 될 것 같고, 이쪽으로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지금 영상에는 안 나오지만 이덕호 대표, 이덕호 프렌즈가 다시 한번 설명을 친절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중고차 프렌즈 어, 엔에프 소나타는 여기서 끝마치고요. 오늘 이렇게 날이 조금씩 이렇게 흐릿흐릿하니까 어, 남은 시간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추천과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형님, 누나, 동생분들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어, 오늘 영상 여기서 끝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친절.